안녕하세요. 이상한 배당투자입니다. 오늘은 8월 14일 울티 배당금 정보입니다. 울티가 6불을 깨고 5.9불을 찍고 마감했습니다. 덕분에 울티 계좌는 마이너스 상태입니다. 이번 하락에 저는 울티 2000주에서 추가로 2000주를 매입하여 주가는 현재 마이너스 128만원입니다. 지금까지 총 140만원 배당금을 받아서 토탈 리턴으로 플러스 12만원 수익입니다. 울티에서 받은 배당금은 전부 QLD를 매수하였습니다. 저는 이번 하락에 울티를 추가로 매수하였습니다. 8월 14일 울티 배당금은 0.1불로 지난주와 동일하지만 울티 주가가 하락하여 제가 걱정한 6불이 깨졌습니다. 당분간은 배당 재투자를 통해서 울티 4,000주를 유지해볼 생각입니다. 농협이 아닌 매주 10주씩 주식 모으기를 하는 토스 계좌도 마이너스입니다. 울티에 투자하는 모든 주주분들 수익을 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울티 배당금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배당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40대 아저씨의 배당 투자 여행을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이상한 배당 투자였습니다.